아, 예, 이곳은 동해입니다. 여기는 경포대고요. 경포해수욕장. 아, 비가 약간 오는 듯 하지만 사실은 비가 오진 않고요. 날씨가 조금 흐려요. 아, 사람이 별로 없네요. 근데 그래도 고즈넉하고 한번 이, 이 모래를 한번 걸어봅니다. 아, 모래를 제가 맨발로 한번 걸어봐야겠어요. 어싱이라고 <laughs> 하나의 치유법인데 맨발로 모래를 걷는 게 건강에 너무너무 좋다고 들었거든요. 뭐 지금 하는 거지. 맨발로 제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laughs> 신발을 벗고 예, 제가 걷겠습니다. 맨발로. 바다는 제 앞에 있고요. 좋아, 좋아, 좋아. 네. 경포 해수욕장입니다. 지금은 밤이고요. 이곳에서 통일기원 폭죽을 평화통일, 평화통일 이루어주세요. 평화통일 이루어주세요. 평화통일. 우리 하나야. 남북 하나입니다. 우리는 하나. 평화통일 이루어주세요. 평화통일. 평화통일 이루어주세요.
아, 바다가 완전히 살아있습니다. 아, 다음날 아침이죠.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 생동감 있고, 와. 아, 여기는 경포해수욕장인데요. 이거 좀 보세요.